Nice. <laughs> 다시 만나는 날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준호입니다. 와, 아니 이렇게나 반응이 좋다고요? 제가 들어본 함성 소리 중에 가장 큰 함성 소리 같아요. 우리 standing에 계신 여러분들 함성 소리 먼저 체크해볼까요? 자, standing에 계신 여러분 저 보고 싶었어요? 오케이, 좀 더. 이렇게 되면 지금 1층에 앉아 계신 분들 질 수 없겠죠? <laughs> 살짝 좀 질 것 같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드나 봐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힘을 보여주세요. 저 1층에 계신 여러분들 저 보고 싶으셨어요? 제가 봤을 때 이제 2층에 계신 여러분들의 부담감이 상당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2층에 계신 여러분들, 가만 보니까 저기에만 거의 한 10,000명 정도 계신 것 같은데, 자, 2층에 계신 여러분들 저 보고 싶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야, 진짜 이렇게 standing 1층, 2층 이 공연장 전체를 진짜 떠나가라 함성에 질러주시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곳에서 여러분들 표정이 저 끝까지 다 보이거든요. 맞아요. 손 흔드는 것도 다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저의 공연을 보시면서 얼마나 같이 호흡하고 즐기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다 확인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공연을 하다 보면 또 저만큼이나 열심히 공연을 뛰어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가끔씩 탈진할 수도 있어요. 아니야, 있어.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옆 사람이 지금 약간 좀 힘들어 보이거나 뭔가 쓰러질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꼭 옆에서 케어를 해주시면서 저를 불러주시면 제가 직접 우리 요원분께 말씀을 드려서 정확하게 사후 대처를 깔끔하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시 만나는 날은 5년 전에 있었던 저의 공연 이후, 그리고 2년 전에 있었던 Before Midnight의 거의 이제 후반전이죠. 작년에 있었던 일본